예상치못한곳에서 급하게 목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월급을 받자마자 카드값 등 고정지출이 나가고 나면 현금이 부족하여 곤란하신 상황 많으실 겁니다. 그렇다고 주변 지인분들에게 힘든 소리하며 빌리기에는 사이가 틀어질까 무섭기도 하며 안 좋은 이야기 듣기 싫고 자존심 상해 신용카드를 이용하여 대출받는 방법을 많이들 알아보셨을 텐데요. 카드사에서 진행하는 카드론 또는 카드현금 서비스는 대출 이력이 남으며 높은 금리로 진행돼서 부담이 되고 조금이라도 연체가 되면 신용점수가 크게 하락되어 추후에 큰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꼭 필요한 대출을 받지 못하실까 많은 걱정에 많은 고민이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고민 걱정들 신용카드만 있다면 곧바로 해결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손해 없이 현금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들어 카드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을 여러 번 해보신 분들은 모두 이 방법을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고 있을 만큼 다른 카드사 대출 서비스보다 손해 없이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정식 등록 업체를 통해 합법적인 방법을 이용하여 손해 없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으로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재판매하는 방식의 거래 방식입니다. 거래 방식으로 진행되다 보니 신용점수에 전혀 영향이 가지 않으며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당일 무이자로 3분 내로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이용하실 때 혹시라도 불법적인 업체 또는 사기업체를 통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면 불법적인 방법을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게 되어 추후에 불법적인 일에 연루되어 피해를 입으시는 상황 또는 사기업체에 의해 입금을 받지 못하시는 상황이 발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정식 등록업체를 이용하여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비상금 컴퍼니는 정식 등록업체이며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오랫동안 많은 분들이 남겨주신 후기 또한 확인 가능하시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된다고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365일 24시간 연중 무휴 언제 어디서든 카카오톡 또는 전화 중 원하시는 방법으로 상담 가능하시며 문의 후 이용을 원하시지 않으신다면 진행을 하지 않으셔도 되니 편하게 궁금한 점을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에 비상금 컴퍼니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하신 후 365일 24시간 연중무휴 운영 중인 고객센터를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여 문의 후 궁금하신 점 진행 중 어려우신 부분들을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모든 부분 설명드리니 편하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이용해 보시면 간편함과 효율성에 놀라실 거예요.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며 여러분의 안전하고 건강한 금융거래를 책임지는 비상금 컴퍼니였습니다.